오늘은 정말 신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휴머노이드 로봇과 에이아이가 손잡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뒤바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세상이 완전히 달라진 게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이제 또 다른 엄청난 혁신의 물결이 몰려오고 있지 않나 봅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저랑 함께 곧 다가올 미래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의 혁명은 그저 맛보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처음 손에 쥐었을 때 느낌 기억나세요? 저는 스마트폰 처음 사용했을 때 친구들이랑 단톡방 만들어서 굉장히 신기해하며 밤새 떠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지하철에서 뉴스 보고 맛집 찾아간다고 지도 보고 심지어 셀카 찍어서 바로 올리고 그때 다들 와 이게 미래다. 이제 우리 세상이야 라고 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그걸 뛰어넘는 큰 물결이, 큰 변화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 로봇이 결합되면 단순히 화면 터치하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 사람처럼 움직이고 생각하는 존재가 우리 곁에 오고 있는 것입니다. 상상 한번 해보면 맛집에 갔을 때 로봇이 우리에게 혹시 제가 필요하세요? 대기줄이 기니까 필요하면 제가 대신 줄 서줄게요 하고 질문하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뭔지 궁금하시죠? 쉽게 말하면 사람처럼 생긴 로봇입니다. 사람처럼 두 다리로 걷고 손으로 물건 짚고 심지어 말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소피아라는 로봇 들어보셨나요? 티비에서 사람처럼 인터뷰하고 인간이랑 친구 될 수 있어요 하며 사람처럼 미소 짓는 모습을 보고 저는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소피아가 무대에서 여러분, 로봇인 저도 꿈을 꿀까요? 하고 관객한테 질문하는 장면은 진짜 소름이 돋았습니다. 여기에 에이아이가 더해지면 이 로봇들이 그냥 움직이는 인형이 아니라 정말 사람처럼 상황을 파악하고 상황에 맞는 우리가 원하는 반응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로봇에게 오늘 기분 정말 별로야 라고 하면 왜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랑 얘기해볼까요? 이렇게 우리에게 대화를 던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커피 한 잔 타드릴까요? 하면서 주방으로 가는 로봇을 상상해봅시다. 또한 회사에서 로봇이 내 동료가 된다면 여러분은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자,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우리 일터를 어떻게 바꿀지 상상해봅시다. 공장에서 로봇이 우리 대신 무거운 짐을 나르고 위험한 일을 대신해준다고 생각해봅시다. 자동차 공장에서 로봇팔이 차 문짝을 척척 붙이는 영상을 유튜브에서 봤는데 사람보다 빠르고 실수도 없더라고요. 심지어 로봇이 여기 먼지 쌓였네요. 제가 청소할게요 하며 공장 구석까지 깨끗이 정리할 수도 있겠죠. 사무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매일 하는 엑셀 정리나 이메일 답장 같은 반복적인 업무를 로봇이 우리에게 제가 잘 정리해 놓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일을 잘 끝낸다면 저는 그 시간에 다른 기획회의에서 이번 캠페인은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이러면서 아이디어 내는데 좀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회사에서도 이런 잡다하고 단순 반복적인 일을 로봇이 해줬으면 싶은 순간이 있지 않나요? 또한 노인을 돌보는 로봇이 우리 가족을 챙겨줄 것입니다.
요즘 고령화 얘기 자주 들어보셨죠? 저희 집도 할머니가 나이 드시면서 건망증이 심해지셔서 걱정입니다. 그런데 AI 로봇이 있으면 진짜 든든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로봇이 약 드실 시간이에요. 할머니 약 드세요 하면서 약도 챙겨주고, 혈압을 재더니 할머니 오늘 좀 혈압이 높네요. 병원에 연락할까요? 하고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할머니가 혼자말로 나 옛날에 시골에서 살았는데 하시면 그때 얘기 더 들려주세요 하며 말동무까지 돼주고요. 병원에서도 로봇이 환자 옆에서 할머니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네요. 간호사 부를게요 하며 환자를 돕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저는 지난번 독감 걸렸을 때 병원에서 기다리느라 힘들었던 게 생각나는데 로봇이 옆에서 물이라도 가져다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도 이런 도움 필요하신 분 계시면 공감 가실 겁니다. 또한 앞이 잘 보이지 않는 맹인이나 환자분들께 로봇이 눈이 되어준다고 한번 상상해보세요. 제가 특히 마음에 와닿았던 건 맹인분들을 위한 AI 기술입니다. 만약에 길거리 건널목 앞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주인에게 여기 횡단보도입니다. 조심하세요. 신호 바뀔 때까지 칠 초 남았습니다 하며 안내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십 미터 전방에 주인님이 좋아하는 빵집이 있어요 하면서 주변을 상세히 설명을 한다면 훨씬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난번에 눈이 좋지 않은 친구가 버스 정류장 찾는 게 제일 큰 스트레스야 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로봇이 제가 번호 읽어줄게요. 삼백일 번 오고 있어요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심지어 집에서도 냉장고 문 열렸어요. 우유 여기 있어요 하며 도와줄 수 있으니 정말 독립적인 생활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런 기술 보면 따뜻함까지 느껴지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인간과 감정까지 나누는 로봇, 이게 진짜 가능할까요? 이제 좀 더 신기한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봇이 단순히 일만 하는 게 아니라 감정까지 나눌 수 있다면 어떨까요? 만일 제가 회사에서 야근하고 집에 와서 아 너무 힘들다 하면 로봇이 오늘도 힘드셨죠? 하며 따뜻한 차 한 잔을 챙겨준다든지, 아니면 아이가 수학 숙제하다 이거 모르겠어 하고 짜증내면 어려운 문제네, 같이 풀어볼까? 여기부터 시작해보자 하며 옆에서 차근차근 도와준다거나, 심지어 외로울 때 저랑 영화 볼까요? 코미디 어때요? 하며 리모컨까지 가져올지도 몰라요. 상담 로봇도 가능하죠. 우울한 표정을 보고 로봇이 무슨 고민인지 얘기해볼까요? 하며 진심으로 물어주는 로봇이 생긴다면 좋겠죠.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변화가 두렵진 않으세요? 지금까지 휴머노이드 로봇과 에이아이가 가져올 작지만 큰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처음엔 저도 로봇이랑 대화하는 것에 대하여 매우 낯설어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스마트폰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됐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미래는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로봇이 오늘 기분이 어떤가요? 커피 한잔하고 출근하세요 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퇴근길엔 오늘 힘드셨죠? 좋아하시는 음악 틀어드릴게요 하며 위로도 해주고, 이러한 모습들이 로봇이 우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우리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변화는 늘 설렘과 불안을 동시에 가져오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이런 기술이 우리 모두의 삶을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꿈꾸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계기가 됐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안녕히 계세요.